YTN 하지원의 에코라이프.
안녕하세요. 에코맘 코리아 하지원입니다. 하늘에서 내려다본 서울의 도심에는 흰색 옥상이 꽤 눈에 띕니다. 흰색 옥상이 뭐가 어떠냐고요? 흰색이 가진 의미나 디자인 때문이 아니라 흰색만이 가지고 있는 반사율 때문인데요. 미국에서는 이미 10년 전 옥상을 흰색으로 칠하는 쿨 루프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쿨 루프라는 사업은 반사율이 높은 색으로 옥상을 칠해서 도심의 열섬 현상을 완화시키고 냉방에 사용되는 에너지를 절약하기 위한 정책입니다. 옥상을 흰색으로 칠하는 것만으로도 지붕 표면 온도는 20에서 30도, 실내 온도는 3에서 10도가량 내려가 냉방 비용이 최대 40%까지 절감된다고 합니다. 우리나라의 경우 서울시가 옥탑방 옥상에 무료로 흰색 차열 페인트를 칠해주는 옥탑방 쿨 루프 캠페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구 온난화로 극지방이나 고지대의 눈과 얼음이 녹아내리고 있는데요. 그러면 지구의 반사율이 줄어 지구 온난화는 더욱 심화됩니다. 악순환이 반복되는 거죠. 그런데 이렇게 옥상을 흰색으로 칠하면 녹아내린 눈과 얼음을 대신하는 효과를 발휘할 수 있고 지구 온난화를 지연시킬 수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것을 얼음 알베도 피드백이라 부르기도 하는데요. 지금 집을 리모델링할 계획을 가지고 계신다면 지중해 흰색 지붕을 가진 아름다운 집으로 꾸며보는 건 어떨까요?
지금까지 에코맘 코리아의 하지원 대표였습니다.